감정평가사가 경매를 진행하기 위한 감정을 할 때는 보다 많은 채권을 회수하기 위해 시세보다 부동산을 높게 평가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다. 아파트 외 다른 물건에 입찰하려는 입찰자는 현장 조사를 더욱 철저하게 해야 한다. 주거형 물건은 반지하일지라도 세가 저렴하다면 임차인을 구할 수 있지만 상가는 그렇지 않다. 투자자가 경매로 수익을 올리려 한다면 반드시 유치권의 벽을 뛰어넘어야 할 것이다. 임차인이 자신의 영업을 하기 위해 투입된 시설비는 낙찰자에게 인정 못 받아요. 점유자에게 큰 목소리를 내거나 욕을 하는 것은 절대 금물이다. 낙찰자가 예견하지 못한 이런 상황은 언제라도 발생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경매를 하며 점유자를 대할 때 절대 긴장을 놓아선 안 된다. 어설픈 법적 지식, 잔머리는 큰 화를 부른다. 법원은 항상 어떠한 사실을 부정하는 쪽에서 그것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제시해야만 그의 손을 들어준다. 전 소유주가 샤시나 싱크대를 훼손하며 떼어간다는 것은 형사상 재물손괴죄와 절도죄를 따져볼 수 있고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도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낙찰자가 경매법원에 인도명령 신청서를 제출할 때 적극적으로 유치권을 부정하는 내용을 기재하지 않는다면 인도명령 신청은 쉽게 기각이 되고 만다. 인도명령 신청서를 작성할 때는 해당 경매 사건의 상황과 부합이 되는 대법원 판례를 첨부하는 것이 좋다. 낙찰자가 약하거나 허술하게 비춰졌을 경우 점유자는 이기적이고 공격적으로 돌변한다. 낙찰자는 어떤 상황이 발생될지도 모르니 항상 증거를 잘 보관하는 습관을 갖는 것이 좋겠다. 말이 많으면 실수도 많은 법이다. 제일 약한 곳을 먼저 공격하는 것이 유리하다. 집행을 하기 전 머릿속에 발생할 수 있는 여러 상황에 대한 시나리오를 생각했었다. 소유자가 유치권자에게 구두로 인정을 해주었다고 하더라도 법원에선 이를 인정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임차인의 계약서에 소유자의 동의가 없다고 유치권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섣부른 판단은 금물이다. 지금 원하는 길을 걷고 있다는 생각이 들면 뒤돌아보지 말고 계속 걸어가라. 그 길이 힘들고 고된 길일지라도 걷다 보면 언젠가 그 길의 끝이 보일 것이다. 많은 일을 힘들게 하면서도 변하지 않았던 나의 목표는 오직 경제적 자유 하나였다. 항상 내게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의 길이 무엇인지 고민했고 탈출구를 찾으려 노력했다. 열정은 세상을 움직인다. 평등과 분배 이상적인 논리는 게으른 자의 외침일 뿐이다. 사주팔자가 좋고 종교에만 집착한다고 자신의 인생이 나아지는 것이 아니다. 실패는 도전을 해서 나오는 결과가 아니라 도전조차 하지 않기에 실패자가 되는 것이다.